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음, 어제 오늘 제가 달을 참 좋아하는데 하늘을 올려다 보니까 어제가 블루문이라고 하고, 근데 어제보다 오늘 달이 훨씬 큰 것 같아요. 어, 휘영청 큰 달, 뭐 정월 대보름달 같은 느낌. 정월 대보름달을 제가 자세히 보지는 않습니다만은 저 멀리 떴을 때 달이 굉장히 크게 뜨지 않습니까? 오늘 하늘에 저녁 아홉 시, 열 시쯤 뜬 달을 보니까 이 뭐라고 하죠? 황금 색깔에, 이런 표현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색깔이 누렇다. 아주 밝은 누런 달이요. 정말 가까이에서 크게 떴습니다. 제가 어릴 때 저는 바닷가에 살았거든요. 거기 바닷가에 가끔 달이 이렇게 뜨는 걸 제가 볼 때가 있어요. 정말 예쁘고 크게 떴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는 좀 무서웠었죠. 바다에 비춰진 그 어른거리는 그 달, 그 빛이 굉장히 저는 그때 무서웠던 느낌이 나는데요. 어쨌든 이제 어른이 돼서 달을 딱 봤는데, 야, 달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여러분 가끔 하늘을 한번 올려다보는 그런 여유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이나 대도시에는 너무 밝아서 별이 잘 안 보이죠? 네, 시골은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laughs> 시골에 사는데 저희 집이 있는 동네는 한 오백 미터 정도 거리에 마을이 있어요. 이렇게 좀 더 또 아니면 논길을 한참 건너서 산에, 사, 사람이 사는 곳을 가야 하고, 우리 집에 사람이 사는 집이 우리 집 주변에 음, 한 백 미터 안에, 백 미터면 그래도 꽤 거리가 있어요. 집으로 따지면 백 미터 안에 사람이 밤에 사는 집이 우리 집을 포함해서 세 집 있습니다. <laughs> 네. 어, 그런 아주 시골이에요. 아주 시골이고요. 어, 개구리 소리, 매미 소리, 새벽 되면 한 다섯 시, 네 시 반쯤에서 다섯 시쯤 되면 해 뜨기 전에 매미가 울기 시작합니다. 어, 그런 집에 살고 있고요. 어, 저희 집은 제가 닭을 한 열 마리 키워요. 열 마리. 음, 근데 이 녀석들이 매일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닭 알을 낳죠. 닭 알을 낳으면 제가 그걸 거두러 가는 재미도 있고요. 물론 그 녀석들에게 주는 <laughs> 사료값만큼 닭알이 많이 나진 않아요. 그런 생산량의 문제는 아니고 저희가 그냥, 어, 우리가 닭을 길러서, 어, 그래서 풀도 뜯어먹고, 어, 제가 사료를 주는 맛으로 이 닭들이 알을 낳고 가끔은 그것을 이제 부화하기도 하는데요. 어, 제가 감당이 안 돼서 올해는 부화를 안 하고 있습니다. 병아리 나면 너무 예쁜데 제가 부화를 잘, 올해는 안 하고 있고요. 작년까지는 부화를 했고 그, 어, 어미 배 속에서, 음, 어미가 품어서 깐 알들이 닭, 어, 병아리들이 지금 자, 같이 자라고 있는 거죠.
그런 시골에 살아요, 저희는. 어, 어, 개도 두 마리 키우네요, 우리 가족. 어, 강아지. 또 원래는 큰 개라고 해서 저희가 받아왔는데요. 어, 가져다 줬죠. 저희 집에 가져다 줬는데 별로 크진 않아요. 그냥, 그냥 동네 시골 뭐라고 하죠? 똥개 같은 그런, 음, 그런 강아지예요. 묶어놓고 키우고요. 너무 예쁘게 저희가 잘 키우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집에 한번 와보신 분은 야, 정말 시골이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네. 그래서 여러분, 음, 지금 이제 휴가, 휴가 기간이죠. 휴가 때 이 방송을 들으시는 걸 거 아마, 어, 고속도로가 굉장히 많이 막힌다고 하니까 휴가 기간을 어, 여러분들이 아마 고속도로 나가시면 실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 제가, 저는 매주 고속버스를 타고 이제 서울의 교회에 가는데 고속버스가 혹시나 내일 또 막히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이 밤중에 해보고요. 네, 여러분, 음, 우리는 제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은 다른 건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재미로 들을 수는 있는데 제 방송이 재미있는 방송은 아니잖아요. 어, 가끔은 진지하고 막 이런 방송인데요. 음, 우리가 교회를 어떻게 세울 것인가? 교회를 어떻게 볼 것인가? 아니, 내 자신이 교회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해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 방송에 여러분이 지금 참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처음부터 제 방송을 다시 듣고 계시다고 하시는 분도, 분도 계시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어, 우리 늘 같이 함께하면 좋겠고요. 저는 음, 이게 저번 주 설교할 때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교회, 음, 우리 더 채플 커뮤니티 설교를 하면서 아, 우리가 교회 안에서 과연 가져야 될 덕목이 무엇이겠는가. 에베소서 사 장 설교를 하면서요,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와요. 겸손과 온유, 그리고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 또 평안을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 되자. 우리 하나님도 하나고, 우리 주도 하나고, 믿음도 하나고, 또 침례도 하나니 우리가 그 가운데 있는 어, 하나 된 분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그 중에서요, 그 중에서 뭐, 뭐, 무엇이 우선이다라고 말하기도 그렇지만 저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사실은 겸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겸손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인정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존중하지 않으면 결코 생기지 않아요. 그냥 나 혼자 낮아지지 않습니다. 나 혼자 내가 잘나고 내가 대단한 인물이지만 다른 사람을 겸양하는 마음이 있지 않으면요, 내가 결코 낮아질 수 없어요. 내 잘난 거 자랑하고 싶죠. 우리 세상에 그래서 출세한다 그러잖아요. 세상에 나가서 으뜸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그거 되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교회도 세상의 하나 아닙니까? 교회도 세상의 하나라고 생각한다면, 세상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거기서 낮아질 수가 있겠어요? 상대편이 내가 높음으로 인해서, 상대편이 내가 좀 지위가 있고 세상 지위가 있음으로 인해서 상처받지 않는 것을 알아야 우리가 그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우리가 낮아질 수 있고 겸손해질 수 있는 거예요. 겸손이요? 아주 쉽게 얘기하자고요. 우리 잘난 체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 이거 있죠? 음, 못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의 차이를 여러분 아세요? 팩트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현장에서는요, 어차피 술을 안 먹는 거예요. 어차피 술을 안 먹고 그 사람 앞에 있는 술잔이 비어지지 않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술을 잘 마시고 먹을 줄 아는 사람이 술을 안 마시는 것과 원래 못 마시는 것은 다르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욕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욕을 안 하는 것과 욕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 욕을 안 하는 것과는 질적으로 다르다는 거죠. 팩트는 똑같아요. 어차피 저 사람은 욕 안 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할 줄 아는데 안 하는 거냐, 아니요, 못 하는 거냐는 차원이 다른 거죠. 겸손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잘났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낮은 곳에서 저 사람을 섬기는 것이요. 그게 겸손이잖아요. 우리 교회 안에 정말 그런 겸손한 자가 얼마나 있는가를 고민해야 돼요. 겸손한 자가 얼마나 있는가. 여러분 과연 오늘 주일이에요. 오늘 주일인데요. 내가 무엇이 있네, 내가 장로 입네, 내가 권사 입네, 너희들 지금 내가 권사가 하는 얘기를 내가 허투루 들어? 권사가 장로가 하는 얘기 너희 무시하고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권사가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다른 분들이 존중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권사가 그 사람을 존중함으로 말하기 때문에 그래야 돼요. 목사가 말하는데 말을 안 들어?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목사가 말을 하는 것을 들어주는 것은 감사함으로 겸손함으로 들어주는 거예요. 목사가 얼마나 잘났기에. 목사가 그런데 내가 권위가 있고 하나님의 신적 권위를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이 들어주는 것처럼 착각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 착각하면 살면 안 되잖아요. 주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에 가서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오늘 교회 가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 덕목은요, 겸손이에요. 겸손. 안 입고 정말 그지같이 행동해도요, 내가 겸손함으로 그 사람을 섬겼을 때 그 사람이 변하는 겁니다.
가끔 제가 하는 그 우화가 있어요. 나무꾼의 옷을 벗기는 태양과 바람이 있습니다. 뭐 둘이 내기를 했다 그러죠. 누가 저, 저 나, 어, 나무꾼이 아니군요. 나그네의 옷을 벗길 수 있는가? 그래서 어, 바람은 아주 거칠게 세게 옷을 벗기려고 불었는데 음, 나무꾼이 어, 나그네가 옷을 옷깃을 더 여미더라는 거죠. 그런데 태양은 아주 따뜻하게 그 나무꾼에게 비춰졌더니 나무꾼이 옷을 벗더라는 얘기, 나그네가 옷을 벗더라는 거죠. 저 자꾸 나무꾼하고 나그네 헷갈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요, 정말 변화를 원하시고 여러분이 정말 좋은 것을 원하십니까? 그러면 겸손과 사랑으로 그에게 베푸십시오. 근데 사랑은 사실 모든 것의 베이스예요. 교회 안에 모든 것의 베이스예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사랑 없이는요, 아무것도 안 돼요. 여러분, 겸손을 여러분이 억지로 하려고 해보시고 그거 정말 힘든 거거든요. 내가 사랑 없이 내 이득을 위해서, 내 명예를 위해서 내가 내가 높은 사람이 내가 알아. 내가 높은 사람인 걸 아니까 내가 일부러 한번 낮아지려고 해보세요. 그러면요, 얼마나 그 힘든지 모릅니다. 그런데 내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랑함으로 저분들에게 저, 저 어렵고 힘들고 지쳐있는 저분들을 내가 안아줘 보세요. 그거 굉장히 쉽습니다. 사랑하면 쉬워요. 근데 사랑하지 않으면요, 그거 굉장히 노력해야 되는 일이에요. 우리가 정말 우리 더 채플 커뮤니티 그 안에서 우리 이 사랑해보자는 겁니다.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우리 교회에 있는 지금 더 채플 커뮤니티 서울 함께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분당도 모임이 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일산도 남양주도 지금 어, 씨앗은 생기는 것 같아요. 씨앗은 있는데 아직 씨앗이 탁 이렇게 몽울을 터뜨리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그 사랑하는 공동체, 겸손의 공동체, 우리 그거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뭐 뭘 또 특별히 딱 만, 어, 외부에 나가서 뭐가 아니라 지금 여러분의 현장 그 자리에서 말해요. 그러면 그것, 사랑을 실천하는 겸손으로서의 더 채플 커뮤니티와 크리스챤TV 식구들이 여러분이 그 속에 살아있을 때 대한민국 교회, 아니 여러분의 교회가 변화되는 거예요. 아니 좀 더 넘어가 볼까요? 좀 더 작아져 볼까요? 여러분의 가정이요, 그런 사랑과 겸손을 가질 때 변합니다. 남편이 변하고 아내가 변해요. 그런데 내가 겸손해지지 않고 내가 겸손의 반대말을 교만이라고 표현하죠. 음, 내가 교만해질 때 같이 있지 않습니다. 떠나가 버리죠. 여러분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은요, 대접받기를 원하면 먼저 대접하라고 합니다.
겸손한 사람들이 여러분 주변에 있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겸손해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주변에 겸손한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받고 싶으면 줘야죠. 그런데 먼저 누가 하느냐? 여러분이 하십시오. 이런 모임, 이런 사람들이 모여지는 교회, 이런 사람들이 함께하고자 하는 교회, 이것이 바로 더채플 커뮤니티의 기본 모습이에요. 우리 이런 사람들 되자고 모이는 거거든요. 이런 거, 이런 거 하자고, 이런 교회 해보자고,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람들과 함께 해보리고, 함께하고 따뜻한 우리 예배 한번 드려보자고. 우리는, 아니 오늘 더채플 커뮤니티 서울은요, 오늘 이런 모임을 또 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오늘 하루 정말 겸손해져 보십시오. 억지로 하지 마시고 사랑함으로 몸에서 넘쳐나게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사랑하면 할 수 있어요. 안타까우면 할 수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사랑의 눈꽃만큼, 아니 발톱의 때만큼만 따라해도요, 우리 그 사랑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 크리스챤TV 여러분, 제가 오늘 기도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아니 교회 안에 여러분이 크리스찬이라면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그 사랑하는 마음을 실천하는 여러분 되기를 제가 오늘 기도해 봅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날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크리스챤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챤TV.